자, 오늘 해볼 것은요, 바로 하이픽셀 스카이오, 아니 베드워즈 하기인데요. 이 배드워즈가요, 지금 이걸 하는 이유가 원래는 오늘 메카닉 야생 시리즈를 진행하기로 계획했었는데 사람이 없어요. 그래서 이걸 하려고요. 이렇게 하면 못 들겠지? 그리고 여기다가 더불어서 곡괭이나 이런 거 가지고 왔을 때 잘 못 캐는 양털. 이게 되게 중요하거든. 왜냐면 곡괭이나 이런 거만 가지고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왜냐면 대부분 이제 엔더스톤이나 이런 걸로만 방어를 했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런데 만약에 이런 게 나온다 그러면 이제 막 당황하는 거지 이제. 곡괭이로도 캐는데 좀 오래 걸리는 놈이거든. 뭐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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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왜 아무도 집을 지키는 사람이 없어? 이 자식이 진짜. 아! 아니 저기요. 기껏 들어왔더니 플레이어가 충분히 모이지 않았다고 이 한 명 더! 한 명 더! 아. 한 명 더! 한 명 더! 아, 잠깐만! 이거 아니지! 아, 참고로 이게 좀 저화질처럼 보일 수 있는데 사실 저화질 맞아요. 왜냐면 제가 지금 한쪽에는 유튜브 띄워놓고 한쪽에는 디스코드 띄워놓고 한쪽에는 익스플로러 띄워놓고 한쪽에는 녹화툴 띄워놓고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은 맞습니다. 저화질이. 저화질 수밖에 없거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막아주고 그 주변으로 점토로 둘러싸줍니다. 점토! 이 점토가 또 만능이거든, 만능. 점토가 이 엔더 돌보다 곡괭이로 잘 안 캐지고, 엔더 돌은 화염구를 막아줘요. 그래서 좋습니다. 둘 다. 그 다음으로 이제 일반 곡괭이만 들고 왔을 때는 거의 못 캔다고 볼 수 있는 양털을 이렇게 설치해 주시면은 끝장이죠, 그냥. 양털 방어가 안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도 있는데, 일반 곡괭이만 들고 왔을 때는 요게 이제 점토나 뭐 엔드 돌보다 캐는 속도가 느리거든. 그래서 이 양털을 사용해주면 상대방이 캐는 속도를 방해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또 다이아몬드 있죠. 요걸로 무조건 하나로 일단은 3다이아몬드 회복구역이네. 아, 다이아몬드가 하나 있는데 제가 무조건 이걸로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 자식아, 이거 뭐야? 야, 막아! 야, 막아, 막아. 막아, 막아, 막아. 씨. 떨어뜨려, 떨어뜨려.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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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얘 언제 왔어 또? 얘 죽었잖아, 분명히. 야, 이 자식아. 뭐냐? 잠깐만, 도망가! 아니, 도망가. 도망가. 저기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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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리, 빨리. 막아, 막고. 막고, 막고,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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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자, 다이아몬드 먹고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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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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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돌았냐? 미친 돌았냐? 야, 이거 뭐야? 잠깐만. 아. 짠! 2, 1, 짱! 땡! 오케이, 고고고고고고. 자, 우선 초반에 엄청나게 자원을 많이 먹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왜 우리 팀 3명이죠? 아니, 왜 하필이면 우리 팀이 3명이야. 자, 요렇게 막아주고요. 일단 1 막아줘야 합니다. 왜냐면은 초반부터 러쉬 들어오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이렇게 4대4에서는 무조건 막아주셔야 되고, 우선은 공격 수단을 마련해야 합니다.
근데 왜 이분 AFK죠? 아니네. 이게 저화질이 맞아요. 자, 그러면 7골드로 공격수단, 그리고 나머지로는 점토로 한 번 더 방어시켜줍니다. 자, 이 점토로 방어하고 난 다음에는 양털을 사서 다이아몬드를 캐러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다이아몬드를 얻으러 건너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요, 이거 봐요. 점토를 안 가지고 오면은 이게 이렇게 돼요. 그래서 10철으로 요렇게 해주시고 요걸 요렇게 해줍니다. 아, 누가 마침 다이아몬드를 잘 입고 있어요. 좋아요. 자, 다음으로는 요 모든 것을 전부 다 여기다 넣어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적이 나를 죽이면 이 모든 것을 전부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전부 넣어주시고, 다이아 혹시나 적이 바로 캐러 갈 수 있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도구 장만해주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여기 도구 장만을 다 해주셨으면 요렇게 해주세요. 요렇게 해주신 다음으로 바로 그냥 적을 도끼로 쳐내고요. 다이아몬드 먹으러 갑니다. 자, 적을 도끼로 쳐내고와 동시에 다이아몬드를 먹었죠? 그러면 튑니다. 이제 도망가! 그리고 한 개를 장만해줍니다. 뭐야, 쟤 왜 아래로 떨어져 스스로. 자, 다이아 한 개를 장만했죠? 다이아 두 개째 장만하러 가줍니다. 자, 이제 앞에 적이 없는 것을 확인해주고 다이아 두 개째를 장만해줍니다. 자, 다이아 두 개째 장만! 그리고 튀어! 다이아 두 개째 장만했어요. 자, 좋아요. 그리고 이제 반대쪽에 있는 다이아몬드를 먹으러 갈 새도 없이 적이 쳐들어오네요. 자, 적이 쳐들어올 때는 뭘 하면 되냐? 이렇게 막아주면 됩니다. 적이 쳐들어올 때는 막아줘야 돼. 무조건 막아줘야 돼. 야, 막아라! 야, 막아라! 됐다. 자, 그 다음에 바로 양털로 막아주고 다이아 한 번 더 장만하러 가줍니다. 그런데 요번엔 이쪽 다이아를 장만할 게 아니에요. 반대쪽 다이아를 장만해 줍시다. 반대쪽 다이아를 장만하려면 우선 양털을 충분히 산 다음에, 아, 진짜 멘트 치는 거 겁나 힘드네.
제가 녹화에는 초짜라서 아직 죄송합니다. 자, 여기서 바로 이 다이아몬드를 장만하러 요렇게 왔는데 저기 있죠? 적을 쳐줍니다. 적을 매우 많이 쳐줘요. 쳐줘. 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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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 적을 쳐라. 오케이, 다이아몬드 장만했고요. 바로 그냥 바로 튀어줍니다. 왜냐면 여기서 더 죽이면 적에게 논란이 될 여지가 있기 때문에 그냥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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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주는데 왜 이렇게 레드의 양털이 많죠? 그나저나 저는 회복구역을 바로 회복구역 그리고 회복구역과 혹시나 투명 들고 들어올 수 있으니 함정을 구입해줍니다. 함정을 구입할 때는 무조건 두 개를 구입하셔야 되고요. 반격 함정까지 구입해주시면 완벽합니다. 그리고 또 이거 멘트 치기 겁나 힘드네 진짜. 이거 멘트 치기 참 힘들다잉. 저기요. 안 돼! 이 자식아 안 돼! 이 자식아 어디야? 여기! 자, 이제 빨리 가줄 시대가 되었습니다. 바로 반대쪽 다이아몬드를 장만하러 가줍시다. 반대쪽 다이아몬드를 장만하러 가기 위해서는 우선은 일단은 갑바를 마련해줄게요. 제가 이때까지 갑바를 안 가지고 다녔거든요. 그래서 갑바를 가지고 다녀야지 이제 안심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여기 반대쪽 다이아를 먹으러 왔더니 적군이 안 쳐들어오죠. 안 쳐들어오면 그냥 바로 먹고 그냥 튀어줄라 했는데 죽었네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적군이 다이아 먹기를 방해했기 때문이죠. 자, 반갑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녕히 빠빠빠라삐.